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입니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네, 28절에 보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29절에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그렇죠. 그 집에 우리 강한 자를 결박해야지 그 집의 세간을 우리가 강탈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강한 자, 바로 이 귀신, 이 사탄의 세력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단이, 이 귀신이 진짜 악하게 나타나면은 좀 쉬운데, 근데 이 귀신이 그렇게 안 나타나거든요. 이 귀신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게 창세기 3장, 나 중심으로 이렇게 딱 나타나거든요. 아, 내가 잘 돼야 되지 않냐. 아, 당신이 잘 돼야 되지 않냐. 아, 네가 주인이지 누가 주인이냐. 이렇게 이제 나 중심한 이렇게 사단의 전략, 나를 중심한. 그러니까 내가 잘 돼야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고, 아, 내가 그래도 잘 돼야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냐. 그게 이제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창세기 6장. <clears throat> 창세기 6장 하면은 우리가 이제 육신 중심이거든요.
사람들이 겉모양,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기에 좋은 것. 그런데 요 사단이 이 육신 속에 네피림, 바로 접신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3단체를 통해서 전 세계가 귀신 들린 사람들 중심으로 전 세계가 움직이거든요. 이 접신, 귀신 들린 3단체를 통해서 이 세상을 육신 중심으로 이렇게 몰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단의 전략이죠. 그러니까 육신 중심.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 11장에는 이제 바벨탑이거든요. 바벨탑. 이게 바로 뭐냐면 성공 중심이거든요. 자, 우리가 성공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자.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자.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 받으면은 구원 자체로서 우리 평생 감사와 이 구원 자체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근데 자꾸만 이 사단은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우리에게 혼돈을 가져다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미 이 현장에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이 무속과 점술과 이 우상이, 무속 그리고 점술, 이 우상이 흑암 문화를 딱 형성을 해버린 거예요. 흑암 문화를. 문화가 이미 형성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문화가 이미 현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 중심이 되지 못하고 이런 자꾸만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이런 무속 그리고 점술, 우상, 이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이 해온 그런 부분들로 우리 교회도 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짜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다 끝난 거잖아요. 근데 교회가 자꾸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네가 주일도 성수 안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 받을 수 있냐? 아니, 네가 십일조도 안 하고 어떻게 축복 받을 수 있냐? 그리고 네가 어떻게 성전 건축에 대한 헌신도 안 하고 하나님의 축복 받을 수 있냐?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 흑암의 문화, 여기에 딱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무속이나 점술이나 우상이 그거거든요. 네가 똑바로 해야지 네가 잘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네가 똑바로 안 하는데 잘 될 수가 있냐. 너 회개해라. 이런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우리는 예수를 믿고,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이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 흑암의 문화에 빠져가지고, 야, 너 이제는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받았으니까 네가 이제 사단에게 속지 않아야 돼. 사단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네가 좀 말씀으로 이제는 각인되고 말씀으로 뿌리내리고 말씀으로 체질이 돼야 돼. 그게 바로 흑암의 문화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다 끝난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역사해 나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진짜 신앙을 이제 해야 됩니다. 진짜 신앙을 해야 돼요. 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 내가 이제는 완전히 사단의 종노릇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는 삶이었는데 이제는 내 안에 계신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구나. 와, 너무 행복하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헷갈리면은 그럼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겠어요? 하나님은 능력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확하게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면 돼요. 그리고 잘 모르면은 하나님한테 물으면 돼요. 하나님한테 묻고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가 신약은 로마잖아요. 초대교회를 핍박하고 그리고 안디옥교회를 핍박하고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핍박한 게 로마였잖아요. 근데 이 로마가 어디입니까? 강대국이거든요.
로마가 강대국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강대국을 통해서 흑암의 문화가 전 세계로 확산이 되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상신전이 계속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우상신전을 통해서 영적 문제와 재앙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귀신의 문화가 계속해서 급증을 하면 영적 문제와 재앙이 끊임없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강대국 하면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전 세계를 지금도 계속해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 중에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막 선교하려고 힘쓰고 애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는 5000년인데 지금 이제야 선진국 됐잖아요. 근데 미국의 역사는 200년밖에 안 됐는데 강대국이 된 거예요. 만약에 미국이 강대국이 안 됐다면은 미국은 인디안들이 사는 그런 아프리카 사람들 똑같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 미국에 청교도가 들어가고 기독교인들이 들어가서 200년 만에 최고의 강대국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딱 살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문과 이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엄청난 응답과 축복의 문들을 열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현장을 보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교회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죠? 교회 많아요. 교회가 적지 않습니다. 여주에도 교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교회가 적지 않아요. 근데 교회가 그렇게 많은데 우리나라도 이 교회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 거의 한 130년, 기독교가 들어온 게 130, 140 이렇게 됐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도 급성장한 나라거든요. 우리는 자꾸만 육신적으로 볼 때, 아, 우리나라가 진짜 새마을 운동을 잘해가지고, 아, 이 나라가 크게 발전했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나 그렇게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발전할 수 있게 한 그 원인이 어디냐면 기독교인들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는 우리나라가 한 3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4명 중에 1명은 기독교인이었거든요. 지금은 그런데 그 정도로 한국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이 된 겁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나라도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이런 사실을 알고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단에게 속으면 안 되고 그냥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돼요. 이 바울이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말씀 붙잡고 집중적으로 기도한 겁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그 사도행전 27장 24절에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언약을 붙잡고 바울이 집중적으로 기도한 겁니다. 안디옥 교회가 집중적으로 기도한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이 언약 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마가다락방에서 120명이 시작했는데 그 120명이 250년 만에 강대국인 로마를 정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과 같이 절대 언약 속에 들어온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 절대 언약 속에 들어온 사람들이 이 절대 목표를 붙잡고 집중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일단은 나 자신이, 일단은 여러분 개인이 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으로, 절대 목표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중에, 아, 나는 이제 언약을 잡았구나.
이제 이 언약 붙잡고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나만 언약 잡는 게 아니잖아요. 또 우리 교회 안에서 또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또 이 언약을 붙잡도록 팀 사역을 계속 해주는 거거든요. 말씀을 계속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도 이 절대 언약 속으로 들어와서 절대 목표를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제자야거든요. 요 제자 팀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자꾸만 설교를 이렇게 해주세요. 아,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절대 언약, 바로 바울이 잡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절대 언약을 잡은 사람들이 이 절대 언약을 향해서 집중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절대 언약을 붙잡고 이제는 전도와 선교에 올인하는 거예요. 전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자꾸만 전도하고 우리 교회가 선교를 하려면 전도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니, 특히 뭐 우리 교회 얘기할 때 교회가 4층이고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다리 아픈 사람이 어떻게 올라오겠냐. 여러분, 만약에 그 다리 아픈 사람한테 주일마다 10만 원씩 준다고 하면 그 사람이 올라오겠어요? 안 올라오겠어요? 반드시 올라옵니다. 아니, 나는 다리가 불편해서 못 간다. 당연히 얻을 게 없으니까 안 가는 거거든요. 그럼 만약에 내가 거기 올라가야 할 이유와 정확한 목적이 있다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특히 또 이제 우리가 다락방에서 복음을 깨달았는데 이 기독교와 이 다락방의 이 복음 운동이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주에 많은 교회들, 진짜 교회 많고 교인들도 많고 그렇지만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교회는 우리 교회하고 요 뒤에 은혜교회, 다락방 교회 두 군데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렇다면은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런 부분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이 절대 언약 속으로 들어가서 이 절대 언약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 잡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팀을 구성해서 교회 안에 시스템을 계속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절대 언약을 잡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누가 오든지 다 도와주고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시스템이 없으니까 자꾸만 부딪히고 시험 들고 상처받는 일들이 계속 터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사단의 전략이잖아요. 사단은 막 시험 들게 하고 상처받게 해서 자꾸만 분쟁하고 싸우게 하는 게 사단의 전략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아는 그런 절대 언약 속에 들어와 있는 제자들이 있으면은 그 부분을 딱 커버를 시켜주면 되거든요. 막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90%의 지금 전 세계 미자립교회를 살리는 진짜 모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응답에 그 증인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심을 저는 확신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저희들을 이 세계복음화라는 언약 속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계복음화의 이 증거 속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해 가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모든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의 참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